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넌 숨쉬고 있지만 너와 머물던 작은 의자 위에 같은 모습의 바람이 지나네.
넌 떠나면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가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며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 넌 떠나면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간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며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여. 그리워하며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가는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여, 그리워하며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가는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
아, 네. 바로 이어서 요즘 개그 콘서트에서 굉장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뮤직 드라마 Let It Be를 또 교수님들께서 각색해 주시고 또 개사까지 해주셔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빈기범, 김진욱, 김지현, 남태우 교수님, 사회과학대학, 네, 그렇죠? 사회과학대학 교수님들, 네, 두 번째 Let It Be 공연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아서 널 모를 것 같지만 나는 너희에게 관심이 많단다.
사진 출석 보며 거야. 정수 졸지마 둘이서 핸드폰 백오십 퍼센트 반영한다. 안 했어.
모두 마치고 드디어 주말이 왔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잠들었죠. 떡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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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에 월화 수목금토.
공부하냐 연애하냐 늘 바쁜 것 같더니 과제도 안 빼먹고 아주 잘했네.
교수님이 말하셨죠. 공부를 잘하려면 체력 관리하고 건강해야 한다. 채소 과일 많이 먹고 짠 음식은 피하렴. 하지만 교수님 성적은 짠해. 소금쟁이 소금쟁이 고형분 동맥경화 중간기념은 기상소는 재수가. 교수님 힘내요. 영원히 교수님 사랑할게요. 교수님.
이어서 저희 이제 기록정보과학전문대학 네, 김익한, 이혜영, 이승희, 박주석, 홍순민, 윤진희 교수님과 그의 제자인 또 네, 여기 밴드, 밴드 반주는 장영호, 이은정, 김해찬솔, 김승철 제자들이 예, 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저희 아름다운 구속. 네, 제가 이 일부 이 전에 제가 봤었는데 정말 김종서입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김종서입니다. 네. 아마 예, 지금 나오셨죠? 네, 마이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가 어, 우리 교수들하고 어, 여러분들과의 관계도 아름다운 구속 관계이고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관계도 아름다운 구속 관계이고 그래서 이 노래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아, 열심히 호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길. 언제나 아침에 눈 뜨면 기도를 하게 돼. 달아날까 두려운 행복 앞에 널 만난 건 행운이야. 그 일에 해야 할 일들이 내게도 생겼어. 약속하고 만나고 헤어지고 조금씩 집 앞에서 널 들여 보내기가 힘겨워지는 나를 어떻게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 혼자 있는 좋아 나를 사랑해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아름다운 구석인 걸 사랑은 얼마나 사람을 편하게 하는지 살아있는 오늘이 아름다워.
너의 미래 내가 응원할게. 언제나 너를 사랑해. 보이는 길 밖에도 세상은 있어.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조금씩 집 앞에서 널 들여 보내기가 힘겨워지는 나를 어떻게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 혼자 있게 좋아 나를 사랑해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 혼자인 게 좋아. 나를 사랑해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내 앞에 네가 온 거야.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밴드 친구들도 교수님들도 아, 네, 너무나 멋진 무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김정서죠? 네, 스타카토 김정서라고요. 네, 정말 너무나 멋진 무대, 예, 또 봤습니다. 아, 뒤에 또 들으셨죠? 랩하시는 거. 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이게 마이크가 좀 높으셨나봐요. 같이, 야, 왜 됩니까? <laughs> 보셨나요? 네, 아, 정말 이 열정, 여러분들의 열정 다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김미란 교수님께서 저희 반주도 또 사회교육원 콘서바토리 교수 일동, 네, 이번에 또 멋진 색소폰인가요, 이게? 되게 멋진, 제가 아까 트럼펫 소리 듣고 감동받았었는데, 네, 여러분 아마 제 공연 전에 말씀드리지만 성악 교수님 아닙니다. 첼로 교수님입니다. 제가 아까 아까는 깜빡해서 너무 감동받아서 깜빡했었는데, 어, 저희 교수님 지금 올라오셔서 준비하시는 동안, 예, 아마 저희가 잔잔하고 애잔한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감동 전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또 구호로 바로 교수님의 음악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 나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 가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잔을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맛있는 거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푸른 나는 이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푸른 우리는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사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찬란하게 빛나는 푸른 태양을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 우아한 좋은 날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오늘도 너를 만나겠지.
말해야지. 너무 나를 너와 나 살고 싶어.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꿈을 만들어 고파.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 너의 마음은 나야, 나의 마음은 나야. 너와 나 우리 영원 영원히 사랑 영원 영원히 우리 모두가 나
수업 듣고 있다는 표시를 확 내는 아이들이 제일 예쁩니다.
어떠신지 한마디.
저 개인적으로 빙기방 선생님하고 남태 선생님하고 개인적인 이렇게 교류가 없었는데 많지 않았는데 정말 이거 하면서 어, 그 뭐죠? 어, 많이 그냥 자신 드러내놓고 깔깔깔 웃으면서 어, 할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던 것 같고, 그래서 정말 재밌었고 동작 동작 하나하나에 그래서 즐거웠던 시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 대 청춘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 있다면 한마디만 부탁드려요.
네. 어, 이십 대는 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죄인 것 같아요. 뭐든지 부딪혀서 도전해보고, 그 다음에 어, 실패하고 좌절하더라도 어, 멈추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날이 온다는 거. 네, 그거 하나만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얼마 안 되는 시간이었지만 저에게도 무척 감격스럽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한 시간 제가 이제 처음부터 보면서 그런 감격과 느끼게 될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우리나라에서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최고의 교수님들을 만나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학문적으로 또 인격적으로 모든 면에서 우리 교수님들의 이 역량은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학생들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교수님들은 안 계십니다. 이만큼 사랑하시는 교수님들은 다른 대학에 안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수님들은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교수님들이 충만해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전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셔서 기도하시고 또 매일 또 각자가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음악회를 해주시고 또 봄에는 우리 세족식 행사까지 우리 학생들에게 이렇게 사랑을 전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수님들의 지도에 잘 따르시고 또 교수님들의 가르침에 잘 따르시면 하나님께서 교수님들의 기도에 의해서 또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기도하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앞날을 밝게 열어주시고 또 우리 대학을 크게 들어서 쓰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가 교수님들께 이런 그 감사와 존경을 표시하면서 교수님들의 지도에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따르고 열심히 교수님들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가르침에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런 격려의 박수로 우리가 오늘 이 행사를 어, 그 뜻깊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수님들과 우리 학생들 또 우리 명지대학교 위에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우리 교수님들께 감사와 존경의 박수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세상은 너를 몰라 후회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하늘 나라 내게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수 있어 끝없는 꽃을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으로. 다같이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다가서도 빛나는 사랑 난 너를 사랑해. 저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어린 꽃처럼 널 쏟아내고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다시 한번 우리 교수님들 두 분께 박수 좀 고맙겠습니다. 네, 교수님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교수님 너무 멋진 공연 잘 봤고 교수님들의 사랑이 느껴지는 너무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